Tám.
Free. Free. Free three game. 자, 공팔이야. 자, 시작과 동시에 공팔입니다. 자, 이번 슈 박스 한번 어떻게 될지 볼게요. 자, 타이 나옵니다. 오빠 타이. 자, 저 썸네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 여자 사이. 자, 천천히 달려볼게요. 자, 급한 거 없습니다, 저는. 자, 천천히 달려보는 이 선생입니다. 자, 프리 했는데 공팔이 나오고 또 이 두 개, 타이 두 개 나옵니다. 프리. 타이가 나오면 프리를 다섯 번까지 할 수 있어요. 한 번씩 한 번씩 더. 자, 플레이 육 점 승리했고요. 자, 프리. 자, 다시 한번 플레이 팔 점 나옵니다.
자, 센터 한번 잘 맞출게요. 센터 살짝만 움직여서 맞추고요. 자, 딜러 얼굴도 살짝 가릴게요. 살짝만 낮출게 하면. 자, 딜러 얼굴 너무 많이 보여요. 앞으로 좀 빼볼까요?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잠시만요. 화면 좀 살짝 맞게요. 화면이 뭔가 삐딱해 보여요. 아, 요거 어떻게. 아, 화면이 마음에 안 들어요. 잠시만요. 화면 조정 살짝만 하겠습니다. 자, 화면 살짝만. 자, 센터 다시 잡을게요. 치마이? 온, 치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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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몰라. 너, 너 뭐냐고, 치마이. 뭐파? 아, 머파! 어, 머파, 머팔. 자, 머팔 애가 머팔이었네. 어, 야, 애들 이름을 너무 외우기 쉽지 않아요. 머파, 머팔. 자, 머팔이고요. 자, 머팔이 한번 호흡을 맞춰보겠습니다. 플레이로 갈게요. 자, 머팔 풀. Come on, 머팔! 자, 좋다네, 우리 머팔이. 노싸의 다리고요. 자, 투싸, 오빠 나와라. 자, 오빠 나왔습니다. 카이. 아유, 씨. 머파! 자, 플레이 육 점에 banker 구 점이 나오네요. 어,
អីយ៉ាងនេះណាឲ្យ
뭐라는 거야? 야, 요거, 씨. 아깝습니다. 자, 식스에 구 점.
자, bank로 갈게요. 또로이. 자, bank 갑니다. 머팔, come on. 노사의 박스 카이. 플레이 칠 점에 banker 이 점이고요. 이 대 칠에서 보겠습니다. 플레이어 세 번에 타이 두 번, bank 한 번이거든요. 야, 박스가 나온다. 자, 다시 플레이어 칠 점 승리했고요. 자, 마음 같아서는 banker로 다 가고 싶은데, 자, 참겠습니다. 여기는 캄보디아 시아누크에 있는 싱하오 카지노. 플레이 갈게요. 자, 머팔 come on. 자, 우리 머팔이와 함께 달려보는 계정 바꾸고 첫 번째 슈. 노사의 다리 또 투사예요. 자, 머리 있습니다. 머리, 그래, 있고, 오케이, 팔 점. 이번엔 주라. 오케이, 이번엔 내추럴 팔 점 잡습니다. 자, 플레이어 팔 점에 banker 영 점이고요. 자, 머팔아 잘 부탁한다. 자, 첫 승이에요. 자, 네 번 했는데, 아, 세 번 했는데 첫 승입니다. 두 판 나가고 한 판 먹었어요. 자, 구 회차 진행합니다. 구 회차 banker로 갈게요. 자, come on. 요거 먹으면 카크라치 삼 군 내려옵니다. banker 먹으면. 포싸, 쓰리싸, 카이. 야, 또 구 점이냐. 포싸 쓰리싸인데. 아우. 자, 안 내려오네요. 자, 삼 군 카크라치 안 내려옵니다, 아직.
야, 요거 이 군 보면 banker 맞는데. 자, 중국점 일 군은 또 플레이어, 플레이어 갈게요. 다시 오십 갑니다. 자, come on. 다리에 다리고요. 쓰리싸에 카이. 자, 사 대 사예요. 타이 안 된다. 노싸 나와라. 타이 안 된다. 자, 투싸입니다. 자, 곰팔이에요, 일단 저는. 그래, 플레이어. 자, 카크라치가 안 내려옵니다, 아직. 자, banker가 나와야지 카크라치가 생깁니다. 자, 한 번 더. 풀로 갈게요. 자, 플레이어로 육십 갑니다. 자, 플레이어 육십. 자, 십만 올렸습니다. 자, come on. 머파리. 자, 우리의 머파리. 자, 태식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스의 다리입니다. 카이. 플레이 오 점, banker 텐또이 영 점이고요. 야, 여기서 박스에 일단 오 점 마감했고요. 카이. 아, 뭐 팔아. 자, banker 구 점 나옵니다. 음, 머팔.
자, 카크라치 나왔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플레이 또 갈게요. 오십, 사십 갑니다. Come on. 머파라, 플레이어. 자, 우리 머파리하고, 자, 딜러인데 되게 재밌게. 짬띠. 짬띠!
오케이.
No touch. 자, 오케이도 씩씩하게. 오케이! 그럽니다. 카이. 야, 머파라. 야, 우리 머파리. 야, 또 구 점이 뭐냐, 구 점이. 삼 또입니다, 육 점에. 자, banker는 구 점 나왔어요. 딜러 change? 자, 머파리 수드, 수어스다이 오논. 자, 딜러 change합니다. 남성 딜러로. 아, 이 친구 말 더럽게 안 듣는 친구인데. 자, 그림자도 안 나오네요. 잠시만요. 자, 제가 시작하면서 바꿔놨는데 또 안 나옵니다. 희한하네. 두 번을 해야 되네요. 항상 두 번. 자, 그림자가 나와 있고요. 자, 카크라치가 빨간색이 나왔어요. 전 파란색이 나오기를 바랬는데, 자, 빨간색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뭐다? 파란색 가야죠. 풀. 또로이. 풀로 갑니다. 육십부터, 자, 딜러 이름 한번 물어볼게요. 치모아이.
Thu. Thu.
솜투.
Thu.
토. 자, 토. Come on. 자, 우리 토우예요. 토야, 형 좀 이기자. 다리에 노싸고요. 아, 노싸, 포싸, 카이. 플레이 일 점에, 아, 이 점에, banker,
Nó nhìn rất
카이. 야, 이게 노싸가 나옵니다. 자, 이번엔 먹었어요. 오케이. 이번엔 먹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빨간색 갈게요. 카크라치 빨간색. 저는, 아, 일군이 파란색? 뱅크 갑니다. 아, 맞죠. 빨간색. Come on. 다리에 노싸 나옵니다. 일단 포싸 지났고요. 쓰리싸도 지납니다. 자, 사 점 카이. 오우. 자, 타이 나옵니다. 칠 타이. 다행이에요. 자, 칠 타이 banker 올릴게요. 얼마로? 자, 육십으로 올립니다. 자, banker는 육십으로. Come on. 자, 우리 키스맨이 오셨네요. 시작했습니다. 마루 형님 반갑습니다. 자, 새 채널이에요. 자, 저희가 계정이 경고 먹었다가 풀려가지고, 자, 다시 테스트합니다. 아, 노싸 두 개. 카이. 찾기 힘드네요. 자, 플레이 구 점 나오네요. 형님, 자, 유튜브 검색창에서 박아라선생, 박아라김선생, 박아라이선생 치면, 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라이브로 박아라선생 치면 나와요, 형님. 야, banker 갔는데 플레이가 나옵니다. 자, 일 군 따라갈게요. 파란색이면 플레이어 갑니다. 자, 육십으로. Come on. 어? 추마이? 토우. 자, 우리 토우예요. 자, 우리 키스맨님이 마루님 안녕하세요 인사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포싸 투싸입니다. 카이. 자, 플레이어 오 점에 banker 사 점이고요. 야, 포싸. 자, 타이예요. 자, 마루 형님 이 번 맞아요. 자, 오늘 이 번입니다. 자, 태식 형님 일 번. 아, 아, 삼 번이네요. 삼 번. 자, 마루 형님 세 번째. 세 번째입니다. 삼 번입니다. 이 번 아니에요. 삼 번. 자, 여기서 타이가 나왔습니다.
자, 쇼츠 핸드폰으로 촬영. 제가 요거 아까 텔레도 올려, 옮겨놨거든요. 보셨죠? 제 텔레. 제 거 텔레도 이렇게 올렸어요, 아까. 영상은 십오 초가 좋은데. 아, 형님, 이거 남성입니다. 얘는. 자, 남성이에요, 남성. 자, 아무 때나 큰놈 아우 하시면 안 됩니다. 큰놈 아우 아닙니다. No 큰놈 아우, 큰일 납니다. 자, 허접 촬영? 아우, 괜찮아, 형님. 자, 얘는 남성이기 때문에 크모 아우 하면 안 돼요. 크모 아우? No! 자, 남성한테는 크모 아우 하는 거 아니에요. 크모 아홉? 크녀 따흡? 따흡? 따흡?
ថាម៉េច មកណា អត់តាំង
어떤? 뽀뽀.
មាន មាន
어? 맨? 따흡?
ហើយ
타흡?
ថាអីគេ
음. 타흡? 아, 이 남자애들은 잘 몰라요. 자, 뱅커 갑니다. 아, 여기서 뱅커요? 빨간색인데, 그러면. 자, 카크라치는 파란색이고. 자, 육매가 뱅커 자리네요. 자, 뱅커 가볼게요. Come on. 자, 이 채널도 노출이 안 되나봐요. 자, 이쯤 되면, 자, 지금 이십 분 정도 됐거든요. 자, 좋아요 두 개. 자, 일곱 분밖에 안 계시네요. 요 채널 또 버리고 그러면, 요 쇼 끝나면 다음 쇼 할 때는 다른 채널 또 들어옵니다. 카이. 그렇지. 자, 먹었습니다. 자, 먹었는데, 자, 채널이 안 좋아요. 안 좋은 거 버리겠습니다. 빨리빨리. 야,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또. 아. 자, 나야, 나. 우리 키스맨 형님. 나야, 나. 바로 나. 자, 아까 영상 주신 것 중에 제가, 어, 십육 초짜리는 쇼츠 올릴 거예요. 십육 초짜리. 자, 뱅커. 빨간색. 자, 육매 보고 갈게요, 뱅커. 자, 오케이. 자, 노싸 나옵니다. 박스 노싸 카이. 자, 플레이 일 점에 뱅커 삼 점이고요. 자, 좋은 건 포싸 포싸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야, 사 점이네. 오 점 됐고요. 자, 저도 투싸입니다. 자, 갖고 와. 자, 쉽게 쉽게 갑니다. 자, 저작권, 어, 그러네요. 저작권이 형님이네요. 자, 그럼 제가 쇼츠 올리면서 해시태그 하나 달아드릴게요. 샵 케이에스엠 해시태그 하나 달아드릴게요. 케이에스엠으로. 저작권 해시태그 하나 달아드립니다. 케이에스 한 칸 띄고 엠으로. 자, 플레이 가야죠, 그러면 이제. 자, 플레이로 갈게요. 자, come on. 카이. 자, 뱅커는 팔 점. 포사에, 자, 쓰리싸 다 찍어라, 찍어라. 아유, 빠진다. 자, 플레이는 육 점, 뱅커 팔 점 나오네요. 자, 저작권은 케이에스엠으로 제가 올릴게요. 해시태그 달아놓겠습니다. 잠 못 자고 갔더만. 맞아요. 아, 주무셔야 됩니다. 자야죠. 사람이 자야지. 안 자면 안 돼요. 한 번 더 뱅크 갈게요. 뱅커로 육십 한번 가보겠습니다. 뱅커로 육십. Come on. 댓. 추마이 댓. 토. 아, 자꾸. 묵자, 묵자. 음, 나이 들면 잘 이렇게 같아. 포. 토. 자, 토우랍니다. 박스의 다리고요. 포싸입니다. 카이! 그렇지! 자, 플레이 영 점에 뱅커 구 점이에요.
쉽게 가자. 우리 키스맨 형님은 좀 주무셔도 됩니다. 음. 자, 잠을 자야 돼요, 사람이. 제가 유월 달에 자, 두통이 심해가지고 이틀 동안 약, 두통약을 여덟 알을 먹었거든요. 마탱이 가더라고요. 잠도 안 오고 그 멍한 기분 아세요? 멍. 살짝 어지럽기도 하고요. 자, 멍합니다. 자, 요거 형님 요 채널 버리고 다른 채널로 들어올게요. 자, 지금 갖고 있는 게 자, 구십삼 있거든요. 요거 십삼 플레이 가고요. 요거 못 먹으면, 아, 먹든 못 먹든, 자, 요 채널 접겠습니다. Come on. 아, 형님 감사하죠. 저는 형님 방송 청취해주면 너무너무 감사하죠. 자, 포싸 노싸입니다. 카이. 자, 플레이어 이 점에 banker 영 점 나오고요. 요거 일단 방송은 요 채널을 접을게요. 요거 나중에 가로 방송으로 쓰겠습니다. 카이. 그렇지. 자, 일단은 윈컷으로 요거, 자, 스물한 번째 했는데, 자, 윈컷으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네, 또 있어요. 다른 채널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여기는 캄보디아 시아누크에 있는 싱하오 카지노. 자, 박아라 선생의 이 선생이고요. 자, 요 채널은 접습니다. 네, 또 승했습니다. 지겹다 승승승 맞습니다. 요거 채널 적게 접을게요. 자, 그리고 다른 걸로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형님. 자, 캄보디아 시아누크에 있는 싱하오 카지노에서 박아라 선생의 이선생. 자, 요 채널 말고 다른 채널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